자, 일단은 지금 이제 테베라스가 얼마 안 남았거든요. 근데 요거 나오면서 이제 새롭게 나온 토템 시스템이 있습니다. 이 토템 시스템이 말이 많아요. 이게 해적섬처럼 해적섬에서만 적용이 된다 1번, 아니다 이거 본토에서도 될 거다 2번. 얼마나 잘 나오는지 이 템들이 또 여기 시간의 균열 보면 이 강화석을 통해서 토템을 강화해야 되는데, 이 강화 파편은 또 이 100개 모으면 이런 변신카드 상자, 1000개 모으면 확정, 이거 10%더라고요. 10%. 여기서 이제 판도라, 뭐 크라켄, 인형 같은 경우에는 아누비스가 나올 거예요. 아누비스. 요거 덕분에 통제가 걸릴 확률이 매우 높죠. 매우 높은데 제가 오늘 처음 열리는 거라서 직접 가봐서 경험치가 내부랑 외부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도 한번 보고, 몬스터가 좀 얼마나 센지도 한번 보고, 그 다음에 핫스팟 지역 다 돌아본 다음에 3000마리 잡고 토템 한번 활성화 시켜볼게요. 자, 진행 중이죠. 탭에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야, 잠깐만, 야, 사람 미친 거 아니야 이거? 아니 너무 많은데요? <laughs> 저 탭에 이렇게 많은 거 처음 보는데? 와, 진짜 뭐 지구라트인 줄 알았어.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. 너무 많아요. 그리고 이거 저 혼자 못 잡을 것 같으니까 일단 매너모드 켜보고, 일단 첫 번째 폭젠 지역 여기랑 여기 같네. 여기 두 개. 와, 근데 사람 진짜 렉 걸릴 정도로 많네 지금. 여기가 이제 폭젠 1구역, 핫스팟 1구역이에요. 들어가면 아직 뭐 통제가 뭐 있는 건 아닌 것 같은데, 몹이 그렇다고 해도 많은 건 아닌 것 같은데요? 경험치 200만 주는데? 경험치? 한 마리 혼자 잡으면? 그렇네, 200만 주네. 제가 지금 제 스펙 기준으로 200만이면 이게 적응형이라고 해가지고 경험치가 조금씩 다르다고 했어요. 이거 복제는 의미가 없는데? 생각보다 많이 안 나오는데요? 마검사 형님들만 아니면 암기 형님들만 좋을 것 같은데? 일단 여기가 첫 번째 폭젠이고, 두 번째 폭젠은 여기입니다. 여기 한번 가볼게요. 몹이 근데 단위별로 나오는 게 보면 폭젠이라 하기에는 조금 애매한 것 같아요. 몹 나오는 것 자체가. 그리고 내부 폭젠은 여기가 이제 첫 번째 폭젠이죠. 여기가 폭젠 1이고 나머지는 뭐 다 그대로인 것 같은데 경험치 한번 볼게요. 거미가디언 83만. 아, 누가 치던 거잖아. 83만. 파편 방금 떴다. 66만. 경험치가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은데? 외부가 더 좋은 것 같은데 차라리? 나 방금 아인 상태였나? 여기가 이제 내부 폭젠. 근데 거의 뭐 통제겠죠, 통제. 경험치가 근데 외부가 왜 더 좋은 것 같지? 그대로 한번.
216만이네. 아까보다 대략 한 8만 정도 더 주네요. 아, 픽스 지역이 좀 다르구나. 몹 자체가 다르네요. 위에 오시리스의 하수인 막 이렇게 써져 있는 애들이랑 일반이랑 경험치가 달라요 지금. 얘네들이 딱 보면 이제 대략 83만 정도 얻는데 그 핫스팟 주변에 나온 몬스터들만 200만 주네. 내부방은 폭젠이 여기 하나, 여기 하나예요. 여기 하나 내부. 개선이 좀 돼야 되지 않을까. 몬스터는 그래도 잡을 수는 있겠네요. 몬스터 자체는. 모르겠습니다. 일단 1시간에 3000마리를 잡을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요. 뭐 폭젠이야 당연히 통제될 줄 알았어요. 근데 이 일반 몬스터가 전 다 변화했을 거라 생각했는데 그게 아닌 게 좀 아쉽고요. 사람들이 진짜 뭐 어쩔 수 없이 거기서 뭐라 했더라? 안 가면 안 되는 던전을 만들겠다 했나요? 안 가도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지금. 네, 탭에서만 되는지 한번 저도 보긴 해야 되니까 일단 잡기라도 해볼 텐데, 아니 이게 몹이 너무 적어가지고 이 3000마리 잡으려면 외부에서 그냥 비매너를 키고 킬을 채워야 될 것 같은데요? 아, 일반 유저는 사람을 안 본다고? 아, 그런 깊은 뜻이. 아니 경험치도 그렇고 뭐 적응형이고 나발이고 똑같아. 그리고 이벤트로 이제 시간의 균열로 이 퀘스트 있는데 이거 한번 까볼게요. 명코 5000, 변코 5000, 인코 5000, 성수 하나, 크라켄 판도라. 크라켄 판도라는 어차피 영원히 안 나올 거라 생각하고, 저도 인코 5000개 주네요. 인코 5000개. 파편 하나 먹었다 드디어. 이게 지금 이번에 나오는 건데 요거 보면 25개 이제 강화석이에요. 강화석. 그 다음에 이거 1000개거든요. 근데 1000개 만들려면 진짜 장난이 아니라 몇 주, 몇 주 아니? 라인 형님들처럼 이제 다 통제하고 하는 거 아닌 이상은 한 몇 달, 진짜 오래 걸리면 6개월, 7개월에 변신카드 하나 만들겠어요? 지금 뭐 돌아다니느라 해가지고 120마리밖에 못 잡긴 했는데 이게 의미가 있나 싶을 정도로 모르겠다. 상자 일단 한번 볼게요. 상자도 한번 보겠습니다. 상자. 아, <laughs> 나중에 해야겠다고? 렉이 너무 걸릴 것 같긴 해요. 예. 일단 두 개 먹었습니다. 두 개. 파편은 뭐 그래도 그럭저럭은 나오는 것 같아요. 파편 자체는. 여기 이제 통제도 생겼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형님들이 원래 좀 이제 상자 먹어가지고 뭐 다른 걸 먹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셨을 거예요. 근데 지금 다 아까 보니까 거의 뭐 인원 장난 아니더만. 평일 월화수기 때문에 의미가 없단 말이에요. 이거 뭐 형님들이 이거 퇴근해가지고 9시 반 기다려가지고 계속 1시간씩 돌려주고 할 것도 아니고.
진짜 그렇단 말이지. 이거는 시간을 써서 와야 되는 건데, 시간을 써서. 근데 얘네는 이렇게 할 건데 월화수를 시간을 써서 굳이 와가지고 지금 이 사람 구경하다 갈 거면 안 가시는 형님들이 더 <laughs> 많을 것 같은데. 더? 거래소도 렉 걸려, 제작도 렉 걸려. 라인 서버 가야겠네. 그래야 이제 이거 잔업이라도 하지. 잔업 못하면 뭐 이거 퀘스트 어떻게 해요? 퀘스트를 떠나서 토템 어떻게 해요? 와, 진짜 여기에 반 줄어도 많을 것 같아. 반. 그나마 이제 아틀이나 아니면 그 티칼은 좀 낫겠네요. 거기는 그래도 넓고 그래도 잘 안 가잖아요, 사람들. 계속 나오고 있는 얘기들이 월드에서 렉이 계속 걸린다. 그리고 실제로 저도 렉이 걸립니다. 렉도 걸리고 불편해요. 몹도 너무 적은데 사람은 많으니까 킬수도 그렇고 파편도 그렇고 전 지금 잘 안 나오네요 또. 아, 이렇게 끊기죠. 지금 엄청 끊기죠. 그리고 파편은 제 생각보다 잘 나오는 것 같은데 이게 몹을 내가 잡아야 내 파편을 먹는데 이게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파편 1000개 모을 수 있는 사람이 라인 형들 뭐 제외하고는 싶습니다. 아, 진짜 근데 정말 이거 아닌 것 같아요. NC분들. 원하신 게 이런 닭장에서 싸움하는 모습을 보고 닭장에서 컬렉하는 모습을 보고 싶으신 거라면 솔직히 좀 아닌 것 같습니다. 이거 월드 그 5만 그 합쳐진 것도 닭장은 닭장인데 이 정도까지는 아닌데 이거는 진짜 좀 심해요 정말. 이렇게 달리는데 아까 보면 막 미친듯이 달리는 거예요. 제가 지금 거의 한 50분 정도 잡고 뭐 실제로 잡은 시간 뭐 한 40분 됐다 쳐 781kill 했거든요. 781kill. 파편은 10개 먹었는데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 사람이 너무 많고 거기에 비해서 몹이 너무 적어서 와, 이게 잔업 아니면 진짜 답 없을 것 같고요. 뭐 그 패치 내용 중에 이제 무조건적으로 가야 되는 뭐 경험치적으로도 가야 되는 필수 사냥터라고 했는데 이게 필수면 알비노는 야 진짜 뭐 정말 천국에서 내려온 필수 사냥터인가 봐요. 이 정도까지는 바라지도 않았고 아 적당히 뭐 할 줄 알았는데 야 이건 진짜 대박입니다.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.